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어, 여기 우리가 지금 이 영상 속에 보이는 이 모습은 우리가 보통 거기 가정집이나 사무실에서 많이 쓰는 방화문 있지 않습니까? 방화문. 예, 이런 방화문 철문 열고, 열고 닫고 나갈 때 이제 쓰는 음, 둥근, 둥근 문고리입니다. 둥근 문고리가 이제 가끔 보면 이렇게 막 덜렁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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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고 있잖아요. 덜렁덜렁 막 하고 있는데 이 보기가 흉하잖아요. 이거, 이, 이게 이렇게 막 튀어나와 가지고 놀고 꿀렁꿀렁 놀고 그랬을 때 이 문고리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 이 문고리는 보면 여기 뭐 요쪽에 어떤 것들은 여기 육각 나사가 있는, 조그만 육각 나사가 있는 것도 있고, 이런 거는 근데 나사가 없어요. 그랬을 때 이 덜렁거리는 거 이거를 이제 고정을 하려면 이거를 열어야 됩니다. 얘를 열어야 되는데 이 고정, 고정된 거하고 손잡이하고 이 커버, 손잡이 커버를 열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조그만 홈이 이제 보여 있는데, 이런 홈에 이제 볼트 넣어서 이제 하는 것도 있는데, 이제 요, 요런 거는 보니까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있는 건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예. 요런, 요런 거는 여기가 이제 넣으려면은 이거를 분해를 해야 됩니다. 이, 이 손 뭉치를, 예, 문고리 뭉치를 이제 이렇게 분해를 해서 여기 나사를 이렇게 조여서, 조여서 안쪽 거하고 이렇게 딱 마창을 딱 시켜줘야 되거든요. 마창을. 마창을 딱 시켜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먼저 이 뚜껑을 열어야 됩니다. 그럼 이 뚜껑을 열려면, 뚜껑을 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손잡이를 잡으시고 꽉 밀, 밀으시고 이렇게 돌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왼쪽으로 계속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빠집니다. 여기 보시면 나사가, 나사가 보이죠? 예, 이 나사, 나사가, 이 나사가 볼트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예, 계속 돌리면 풀어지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사가 헐렁헐렁한 거를 이제 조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여기 나사 구멍이 두 개 보이죠? 여기. 예. 그리고 여기도, 예, 너트가 하나, 저기 순, 암놈, 암나, 암나사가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이게 이제 순나사죠. 순나사, 여기 암나사. 이제 이렇게 다 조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된, 된 상태에서 된 상태에서 이제 드라이버로 이제 이걸 이렇게 조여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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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얘하고 얘하고 얘를 이렇게 최대한 이제 마창, 마창을 시킨 다음에 최대한 이렇게 밀어서 이제 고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최대한 고정을 해서 여기 조이는 거죠. 조인 다음에 이제 뚜껑을 이제 닫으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그 방화문, 철판, 손잡이 문고리 덜렁덜렁 할 때 그 카바를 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덜렁덜렁 하는 것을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드라이버로 계속, 예, 계속 조여서 계속 이렇게 조입니다. 그러면 이쪽이 이제 아까 벌어져 있던 부분이 얘하고 이 문, 문 방화문 철, 철하고 딱 이제 이렇게 이제 하나로 닿는 거죠. 예. 딱 이제 달라붙었잖아요. 간격이 없이. 이쪽이 약간 또 이제 약간 떴는데 또 뭐 이제 이쪽도 조여야죠. 예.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조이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이제 오른쪽 그 간격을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왼쪽을 조립을 한 다음에 이렇게 계속 계속 얘를 이렇게 이제 계속 돌려서 최대한 조이면 됩니다. 예. 예. 음. 아까보다 많이 이제 헐렁헐렁함 없어졌죠? 계속 조입니다. 예. 예, 힘껏 조입니다. 예, 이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많이 좋아졌죠? 예. 예. 네, 이상으로 예, 문고리 흔들리는 거, 간격이 흔들려 가지고서 막 심란한 거 있잖아요. 아, 괜히 보면 그런 거 신나죠, 신나, 신, 심란하잖아요, 마음이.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수리 아닌 수리 아닌 수리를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